이 차량은 2002년 현대자동차 그랜져XG 오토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형을 먼저 볼게요. 조수석 앞펜더에 크롬 장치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비교적 더러워 보여죠. 그 형상은 거의 A급에 준하는 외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혹한기라서 각종 미세먼지와 황사 그리고 눈으로 인해 가지고 퇴적물이 쌓여서 이렇게 더럽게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외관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뒤에 휀다도 역시 앞에 휀다와 마찬가지로 크롬 장치를 배치해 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범퍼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랜저 XG만의 심볼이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운전석도 역시 뭔가를 은폐은폐할 수도 있어요. 은폐은폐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멋을 위해서 장착한 크롬일 수도 있긴 하지만 그 세부적인 내용은 저와 함께 차량을 꼼꼼히 보면서 크롬을 살짝 열어보면서 다시 한번 간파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으로 한 번만 다시 보겠습니다. 그랜져XG 검은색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저는 이 그랜저 XG를 요 타입 때문에 좋아해요. Frameless. 요 타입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이고요. 그거 외에는 뭐 다른 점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자, 다시 한번 둘러볼게요. 앞에 휀다에 크롬 장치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비록 이렇게 더럽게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중상 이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며 뒤에 휀다 역시 크롬이 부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군데군데 미세하게 범퍼에 스크래치가 상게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크롬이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전체적으로 거의 뭐 A급 신차와 준하는 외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랜져XG 차량이네요. 자, 지금서부터 2002년 현대자동차 그랜져XG 오토 차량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범퍼 괜찮죠? 이 크롬은 사제 크롬 아닙니다, 여러분. 사제로 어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 가지고 붙여놓은 크롬 장치가 아니라 원래 순정 출고 때 그대로 이렇게 배치해서 나오는 크롬 형태예요. 범퍼 가드 정도 되겠죠? 어떤 스크래치에 혹은 외부의 충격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범퍼를 보호하기 위한 어떤 방어 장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범퍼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죠? 출고 때 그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그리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크롬 장치를 이용해 가지고 차주분께서 안개등을 이렇게 이쁘게 살짝 배치해 놓은 걸 이거 크롬 맞죠? 잠깐만요. 이거 혹시 또 아닐 수도 있는데, 맞아요. 크롬 장치예요. 이렇게 사이가 뜨는 거 보니까 사제로 차주분께서 사제로 장착해 놓은 그런 장식품임을 알 수가 있답니다. 자, 그랜져XG 항상 이 엠블럼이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저는 이렇게 반대로 심심하니까 우리가 예전에 <laughs> 어렸을 때 이런 거 여러분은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막 도망가고 그러지 않았나요? 저 예전에 <laughs> 가끔씩 한번 했었거든요. 정상적인 거 이렇게 <laughs> 뒤집어가지고 도망가고. 요즘 친구들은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우리 벨트라고 있었죠? 벨 누른 다음에 <laughs> 도망가고. 저도 그거 했었어요, 어린 시절에.
<laughs> 요즘 친구들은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전면부 보네트 굉장히 깔끔하고요. 본연 출고 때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면부 유리 전체적으로 깔끔할 뻔 했는데 아쉽게도 육안상 우리가 딱 봤을 때 지금 이 부분 자체가 어떤 거대한 돌팀으로 인해 가지고 그 형태가 많이 왜곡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군데군데 이렇게 기스가 상계에 있다는 것, 이거는 즉 앞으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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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위아래 양 방향으로 언제든지 깨질 수 있다. 그런 걸 암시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유리는 여러분의 안전을 보호해주지 못합니다. 어떤 충격에 있어서 이 유리 파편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동공을 다칠 수도 있고 여러분의 신체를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유리들은 반드시 교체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어떤 운행에 있어서 안전을 확보하고 보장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사방으로 금간 유리는 무조건, 무조건 깨집니다. 자, 우리가 요거 보면서 살짝 보이네요. 그랜저 XG의 전유물 아주 고질병 도어 트림 들뜸 현상 보이시죠? 이 그랜저 XG는 이 도어 트림 들뜸 현상이 거의 뭐 고질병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 도어 트림이 차체에서 탈착이 돼가지고 부풀어 오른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거 탑승해가지고 볼 수 있으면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정신이 워낙 없어가지고 너무 추워가지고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운전석 한번 쭉 볼게요. 이상하게 생뚱맞게 크롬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아마 이 크롬은 제 생각인데 이 여기 휀다에 부식을 은폐하기 위한 어떤 그런 수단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육안으로 봤을 때는 없어요. 앞에 휀다는, 그죠? 앞에 휀다는 부식이 전혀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뒤 휀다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아마 <laughs> 여기까지 붙이지 않았나. 쭉 볼게요. 괜찮죠? 올곧죠? 굉장히 깔끔하고요. 출고 때 그 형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뒤 텐다 한번 볼까요? 자, 그렇죠. 뒤 텐다 역시 군데군데 이렇게 부식이 상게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보이죠? 여러분들, 여기 밑에는 하단은 심하지 않지만 이렇게 군데군데 부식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부식이 꽃이 펴가지고 이 바깥쪽에도 군데군데 상게 있을 거예요. 그 부식을 은폐은폐하기 위해서 일단 뒤 텐다를 붙이고 그 다음에 뒤 텐다만 붙이면 뭔가 이상하니까 그래서 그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까지 크롬을 장착한 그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밑에 하부 부식 한번 볼게요. 하부 이 스텝 이쪽 이거 플라스틱이에요, 여러분. 이거 보나 마납니다. 이건 플라스틱이에요. 지금 이 보이는 건 저는 여기를 보는 거예요. 이 쇠 부분. 쇠 부분에도 혹시 밑에서부터 피고 올라온 부식이 있나 없나 그런 거를 확인하는 거예요, 육안으로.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없죠.
기존의 XG 차량에 비해 가지고 비교적 부식 상태가 양호하다, 부식으로부터는 자유로웠다, 그렇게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부 부식 한번 볼게요. 이런 차량은 대부분 하부 부식이 심하지 않아요. 어우, 안 보여요. 저 배 때문에 안 보입니다. 오늘 유난히 좀 많이 먹었더니 추워가지고. 자, 여기 고드름 친구들이 있고요. 고드름, 수정 고드름, 뿅, 뿅. 자, 고드름이 있고요. 하부 부식 심각한 상태는 아닙니다. 우리가 여타 지금 봤던 그랜저X의 고질병, 이 휀다 부식은 이 정도로 이쁘게 배치되지 않았어요, 통상적으로. 그죠? <clears throat> 굉장히 거대하고 흉물스럽게 많이 변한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이 친구는 비교적 애기 부식 정도, 그 정도 수준의 부식이기 때문에 하부 역시 부식에서 아주 뭐라 그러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부식에서 아주 자유롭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부식으로 인해서 아주 큰 영향도 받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제 스스로 판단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딱 보는 순간 역시 제 생각이 맞았다, 그런 걸 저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후면부 볼게요. XG 심벌이 있고요. 후면부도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이 범퍼에 미세하게 스크래치를 빼고는 원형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이 뒤에 이 붙어있는 이 크롬 자체도 오리지널입니다. 이 크롬과는 틀린 거예요. 이 차량 출고 때 오리지널로 차대 범퍼에 붙어있는 그런 크롬 장치랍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겠죠. 또 외부의 스크래치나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이 범퍼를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수단이겠죠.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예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신형이란다. 원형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그 형세가 마치 세차만 하면 거의 신차와 진배 없는 그런 상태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정말입니다. 지금 이렇게 다 이게 더러워 보이죠, 여러분? 어떤 퇴적물에 의해 가지고 아, 이게 뭐지, 차가 저걸 왜 깨끗하다 그러지, 그런 등등등 여러분이 많은 생각을 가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런 오염 부위를 닦으면 보이시죠? 새 거예요, 여러분. 그냥 새 차입니다. 새 차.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닦으니까 새 차죠? 이 안에 새 차입니다. 이런 데도 다 마찬가지예요. 새 차예요, 여러분. 새 차. 이 차량은 광택만 내면은 거의 새 차 진배 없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아주 관리가 잘 된 그런 XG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휀다 부식이 슬슬 진행이 됐죠. 부식 장치가 심각한 수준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진전이 된 상황에서 그 상황 자체를 용납하지 않겠다, 이런 못된 모습 같으니라고, 아이 약간 창피한 걸, 그런 등등등 많은 만감이 교차하기 때문에 차주분께서 직접 이런 크롬 장치를 이용해 가지고 이 휀다를 도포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또 그로 인해 가지고 뒤만 붙이다 보니까 뭔가 밸런스가 안 맞아. 그래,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앞에까지 붙여버리자, 밸런스를 맞춰버리자 해가지고 앞에까지 또 크롬을 붙인 그런 형태임을 알 수가 있고요. 갑자기 해가, 야 뭐야, 너 추워 죽겠는데. 자, 여러분 잠시만요. 아니 저 뭉탱이 구름이 갑자기 저 태양을 가렸어요. 지금 추워 죽겠는데, 야, 태양 가리니까 순간 엄청나게 춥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해야 비친다. 야, 이제 가라. 이제 구름 없다. 저쪽에 구름 없죠. 야, 순간 저 뭉게구름이 태양을 가려가지고 정말 추웠어요. 이거 없네. 자, 지금서부터 보네트를 열어가지고 사고 유무, 전면부에 어떤 사고가 있었는지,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고가 있었는지 그런 것들을 좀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없어. 이제 구름, 주위에 구름 없으니까 이제 계속 당분간은 태양이 반짝반짝 떠 있겠죠. 어이 추워. 자, 본네트를 열어보고요. 아, 이렇게 안 올라가냐. 자, 보네트를 열어보고요. 자, 보네트 안쪽에 이쁜 스티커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스티커가 배치되어 있다는 것은 그렇죠, 오리지널 보네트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구나. 그걸 가정하에 접근을 해볼게요. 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어떤가요? 있다, 없다? 없다. 그렇죠, 없다. 자, 이쪽도 한번 볼까요? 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여기 있다, 없다? 없다. 그렇죠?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이 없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쁜 친구야, 너는 출고 때서부터 그 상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는 아주 아름다운 보네트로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휀다 쪽 볼게요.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있어요, 없어요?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빨리 대답하세요. 없다. 약간의 풍화작용으로 인해 가지고 도장이 벗겨짐은 있지만 이 와셔와 이 휀다 경계면에 탈부착의 흔적이 전혀 없잖아요. 도장의 벗겨짐, 도장의 벗겨짐 전혀 없잖아요. 오리지널 무사고의 전형적인 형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보자고요. 자, 나사선의 망가짐, 도장의 벗겨짐, 와셔와 휀다의 경계면에 도장 벗겨짐이 있다, 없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나사선의 망가짐. 비록 살짝 도장이 벗겨지긴 했지만 휀다와 와셔의 경계면에 도장 벗겨짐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나 지금 뭐하고 있냐 지금. 아, 지금 벽에 없다. 없어요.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아이, 혼자 뭐하는 거지 이게. 이 추운 날씨에 아, 혼자 무슨 연극을 하고 있어. 자, 혼자 아, 죄송합니다 정말. 아, 심심해서 그랬어요. 자, 없죠. 비록 이런데 미세하게 흰 색깔로 도장이 벗겨짐이 있긴 했지만 15년이 지난 차기 때문에 풍화현상으로 인해 가지고 살짝은 벗겨질 수 있다. 하지만 본연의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 무사고의 전형적인 형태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요것도 역시 무사고예요. 자, 그렇다면 결론은 났네요. 이 친구 아름다운 친구 보네트 오리지널, 휀다 오리지널, 이쪽 휀다도 오리지널, 그런 형태임을 알 수가 있죠. 자, 전판을 볼게요. 자, 옛날 차량들 전판넬이 요즘 차량들은 전판넬이 거의 다 대부분 플라스틱을 채용하고 있지만 예전 차량들, 이렇게 좀 올드한 차량들은 전판넬이 대부분 이런 쇠 배치를 하고 있다.
쇠예요, 그냥. 말 그대로. 이거 플라스틱. 야, 이 바보, 이 무슨 쇠야? 이게 바보 아니에요? 자, 플라스틱. 소리가 들려, 소리가. 쇠는 소리가 들려요. 그죠? 소리가 들려. 자, 이 전판을 어떤 외부의 충격을 해가지고 크게 찌그러진 거를 원형을 복원하기 위해서 어떤 공구를 잡아 당겨서 이용해가지고 펴낸 흔적, 혹은 망치로 원형을 복원하기 위해 두드리는 흔적, 혹은 어떤 용접, 이음 부분에 용접을 내가지고 그 원형을 복원시키기 위한 작업 등등등 전혀 없죠. 원형의 형태를 깔끔하게 잘 유지하고 있는 무사고 차량임을 알 수가 있답니다. 자, 엔진 거대하게 2500 V6라고 적혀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휠 하우스 깔끔하고 휠 하우스 깔끔해요. 휠 하우스가 깔끔하다는 조건 자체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정의를 내려드리겠습니다. 초보분들 모르잖아요. 스팟 자국 보는 거예요. 저는 안 닦아도 보여요. 멀리서 하도 봤기 때문에. 스팟 자국 다 보이죠? 스팟 자국, 스팟 자국 다 보여요. 그쵸? 이런 일련의 스팟 자국들 혹은 그 주위에 쇠와 쇠 접합면에 발라진 실리콘 등을 통해 가지고 아, 이 차고, 이 차, 아우, 죄송합니다. 아, 너무 추워요. 잠깐만요. 자, 이 차량이 기존에 어떤 사고 후에 작업을 했었구나, 아니면 출고 때 그 모습 그대로구나, 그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척도가 되는 거예요. 바로 이런 실리콘 자국 플러스 이런 스팟 자국들이요. 깔끔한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올고잖아요. 스팟 자국 그냥 굳이 닦진 않겠습니다. 자, 보세요. 스팟 자국 다 살아있죠? 이 군데군데 스팟 자국이 다 잠겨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실리콘도 철판과 철판 사이에, 강판 사이에 실리콘도 일률적으로 쭉 이쁘게 잘 발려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실리콘도 여기 다 있고요. 스팟 자국도. 스팟 자국 굳이 닦지 않아도 다 보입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다 보여요. 이런 거 일련의 작업들을 통해 가지고, 아, 이 휠 하우스 여기도 깨끗하고 여기도 깨끗하구나. 무조건 맹목적으로 깨끗하다는 게 아닙니다. 저런 거를 통해 가지고 <coughs> 이 차량은 무사고다라는 가정보다는 확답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자, 닫을게요. 뭐 특별한 거 없죠. 닫아라. 자, 지금서부터 트렁크를 열어서 후면부 사고 유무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너는 어딨니? 너는 여기 있. 여러분의 아버지, 여러분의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시고, 아버지 출근하고 오셨으면 아버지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엄마가 퇴근하고 오시면 엄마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를 위해서. 따뜻하게, 제발 따뜻하게 부모님에게 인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건 뭐 유소년 청년기가 아니라 대학생도 마찬가지예요. 사회생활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자기 자신이 백수야. 자기 자신이 백수인데 엄마 아빠가 벌어다주는 돈으로 지금 연명하고 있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 뭐 공무원이 되든 뭐 사회 일꾼이 되든 준비를 하고 있어. 그러면 마찬가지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오늘 추운 하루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저를 위해서, 제 오늘 하루 삶을 위해서 어머니와 아버지의 삶을 희생하신 거 제가 잊지 않고 꼭 기억해서 나중에 10배, 100배 더 큰 금은보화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얘기하면 창피해, 그죠? 말로 하면 창피해. 마음속에 그런 걸 가지라는 거죠. 그 대신 우리 저 어린 친구들은 반드시 엄마 아빠 이 추운 날 고생하고서 밖에서 들어오시면 엄마 아빠 고생하셨어요, 아빠 감사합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항상 얘기할 수 있는 우리 어린 친구들 꼭 되자고요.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 아저씨와 꼭 약속하는 거예요. 약속. 예? 좋습니다. 자, 뒤에 휀다 한번 볼게요. 스팟 자국이 이쁘게 잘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쇠와 쇠 경계면에 어떤 실리콘의 덕지덕지 그라인더로 갈아낸 모습, 용접 후에 뭔가를 원형을 복원한 모습 전혀 등등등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제 얼음이 살짝 얼어서 초보분들이 보기엔 약간 무리수가 좀 있긴 하지만 차량을 많이 보다 보면, 그리고 유심히 보다 보면은 그 다음에 제 영상을 여러 가를 같은 차종을 분석하다 보면은 이런 것쯤은 육안으로 한 방에 확인할 수가 있답니다. 마찬가지예요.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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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국이 있고요. 쇠와 쇠판 사이에 어떤 실리콘의 덕지덕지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실리콘이 잘 이쁘게 배치가 돼 있고요. 모르면 반대편과 비교를 해보세요. 자, 여기 실리콘이 좀 뭔가 이상한데? 왜 저렇게 싸져 있지? 근데 여기도 실리콘이 저렇게 똑같이 쌓여있네? 그렇다면 이 차량은 사고가 없다. 그렇게 보셔도 거의 뭐 99% 무방합니다. 자, 물론 어떤 거대한 충격을 해가지고 양쪽 다 이쪽도 동시에 이쪽도 동시에 충격을 먹었다 그러면 그때는 이런 부위만 봐도 알아요. 이런 부위만 봐도, 이런 데만 뜯어봐도 스팟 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자, 뜯어볼게요. 의심병이 많은 사람들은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돼, 얘기를 드려야 돼. 스팟 자국 다 살아있잖아요, 양쪽에. 그죠? Spot, spot, spot. 그리고 어떤 그라인더의 흔적, 용접의 흔적이 전혀 없는 걸 알 수가 있죠. 여기도 스팟 자국이 다 살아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유추해 볼 수가. 아니, 저 중고차 수출 박준규는 아니 저 뒤에 여기 뭐 예를 들어서 같이 작업을 했으면 모를 텐데 그걸 왜 99%라고 확신을 하지? 유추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요? 사고가 없죠. 이런 것들이 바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진국이다, 참맛이다, 진맛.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경험이 있는 게 좋겠죠. 자, 후면부 살펴볼게요. 원형의 상태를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출고 때와 마찬가지로 어떤 변형이 없는 굉장히 깔끔한 백판넬임을 우리가 육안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충격에 의해서 앞으로 튀어나왔다거나 그 튀어나온 모습을 복원하기 위해서 망치질, 어떤 공구를 이용해서 잡아낸 흔적 등등등 전혀 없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실리콘만 봐도 돼요. 이 실리콘만 싹 봐도 이 실리콘을 덕지덕지 안 싸놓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싸놨다는 것은 이 차량은 무사고구나. 그렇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끝. 아이, 탑승하자. 아우, 추워. 아이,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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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frameless, 아, 정말 멋진 문이에요. 왜 이거를 더 이상 채택 안 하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자, armrest하고 여기 아마 리모컨 컨트롤 장치가 역시 컨트롤 장치가 이쁘게 배치되는 거 볼 수가 있고요. armrest에 뭐 그 어떤 물건도 적재된 거 볼 수가 없네요. 저 뒤에 스키스루 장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뒤에는 이쁘게 공기청정기 오토 필터라고 해가지고 에어 뭐 있죠? Puri filter 몰라요? 몰라. <laughs> 그런 게 배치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이 뒤에 휴지가 있는데 이 휴지는 잠깐만 제가 쓰도록 할게요. 잠시 후에 좀 풀어. 뭐야? 자, 여러분들에게 아무것도 아닌 10원, 저에게는 굉장히 좋은 10원이랍니다. 이번 연말에 불우이웃을 더해서, 불우이웃을 돕기 위해서 이 10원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 놓겠습니다. 자, 재터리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비교적 그랜저 XG 예전에 고가 차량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회장님들을 위해 가지고 저런 식으로 재터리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이게 뭐죠? 이거는 저분이죠. 저분이 배치된 걸 볼 수 있고, 그거 외에 특별한 거 없죠. 선글라스 거 가지고 시야가 잘 확보되지 않습니다. 자, 휴지는 일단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앞으로 가져가고요. 자, 지금서부터, 자, 휴지는 옆에다 놓고, 자, 지금서부터 그랜저 XG 탑승을 해가지고요. 이것저것 버튼도 맛보고 기능적인 부분들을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전동 시트가 있고요. 일단 탑승을 할게요. 아, 드디어 탑승하는구나. 아, 발가락이 너무 시려워요. 발가락이 너무 시렵고 끊어질 것 같아요. 자, 아우, 손 아파. 자, 이 오리지널 키입니다. 오리지널 키가 이런 식으로 리모컨 키가 배치되어 있고요. 키박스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연식이 있지만 고급 승용차답게 CD 플레이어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가운데는 풀 오토 에어컨이 배치된 걸 볼 수가 있네요. 시가잭이 왜 이렇게 많지 얘는? <laughs> 잠깐만요. 시가잭이 하나, 두 개, 두 개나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뭐 <clears throat> 블루투스 장치, 여기는 카드를 삽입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선글라스 일단 좀 벗을게요. 앞이 시야가 너무 확보가 안 돼가지고. 자, 주행거리는 92만 1008km, 92만 1008km. 생각보다 주행거리가 좀 짧죠. 그런 차량이면 알 수가 있고요. 핸들 왼쪽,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 핸들 리모컨이 배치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에어백, 그 다음에 조수석도 이쁘게 에어백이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그랜저 XG만의 전유물인 또 에어백 들뜸 현상도 있어요. 이런데 사이사이가 다 벌어져 가지고요. 굉장히 흉물스러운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여기 센터 fascia는 이 부분이고, 여기는 여기 뭐라 그러지? 여기를 뭐라 그러죠? 아, 갑자기 또 잠깐만, 여기를 뭐라 그러지? 여기 무슨 덮개 있는데? 아, 몰라. 아이, 몰라. <laughs> 이 덮개를 가리는 이 가죽 자체가 이렇게 들뜸 현상으로 해놔가지고 본체에서 이탈된 이런 흉물스러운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준규야. 정신 차리자. 아무리 추워도 맞습니다. 이 대시보드가 이렇게 들뜸 현상으로 해놔가지고 흉물스럽다. 용돌이!
연이어서 연속적으로 비상금이 뿅! 없네. 시가 3,500만짜리 선글라스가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면 부담스러워. 그래서 있는 거 볼 수가 있네. 자, armrest. 그랜저 XG 고급 자체가, 가죽 자체가 고급스러워요. 여기는. 얘는 왜 다른 가죽들은 이렇게 좀 약간 기존에 봤던 그랜저 XG 가죽과 틀리죠? 하지만 콘솔 박스 가죽은 굉장히 좋네요. 뭐 보물 같은 거 안 나오니? 아, 자, 여기는 에어컨 시스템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약간 냉장고 개념이에요. 냉장고 개념이 안에 배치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열선 시트 두 개가 아주 이쁘게 작동돼가지고 제 엉덩이를 따끈따끈하게 살랑살랑 흔들어주고 있네요. 자, 그거 외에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아까 콘솔 박스 봤죠? 자, 콘솔 박스에는 출고 때 차주분께서 받으신 블루투스, 현대 트립 컴퓨터 오디오, 그리고 그랜저 XG의 매뉴얼, 단 한 번도 읽어보지 않았을 법한 그런 매뉴얼이 배치되는 걸 야, 요런 데 또 비상금이 있을 수가 있을까? 이런 사이에 여러분 지능적으로 비상금을 또, 잠깐만. 이분은 책을 읽으셨네. 잠깐만요. 형광펜으로, 이야, 이거 또, 야, 이건 또 보기 드문 이거 영업사원이 해주셨나? 아, 공기청정기 스위치, 그리고 미끄럼 방지 TCS, 족독식 주차 브레이크, 해제 레버. 아, 이거 간단해. 이거 당기는 거, 이걸. 자, 여기 풋브레이크 여기 있죠? 풋브레이크 밟으면 그냥 출발하면 안 나가요. 그래서 이거를 당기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시스템에 이걸 모르셨나 보네. 족독식 주차 브레이크 해가지고 요 시스템. 미끄럼 방지는 여기 있습니다. 이거 TCS 이거 있죠? 여기 미끄럼 방지예요. TCS. 그리고 공기청정기 스위치. 공기청정기 스위치는 너 어디 있니? VPS. 아, 여기 있네요. VAPS. 요게 이제 공기청정기 버튼이죠. 아, 이분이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차를 여기도 다 또 표시해놨네. 좋은 차량을 이제 그전에는 운행하지 않다가 이제 그랜저 XG 부의 상징, 회장의 상징인 <laughs> 그랜저 XG를 타다 보니까 요런 기능은 없었던 거예요. 그 전차에서. 그래서 요런 식으로, 지금은 정말 흔하디 흔한 장치들이죠. 그죠? 지금은 거의 기본적으로 장착된 장치들인데 그 당시는 아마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VAPS, 공기정화장치, 공기청정기, 그리고 TCS 미끄럼 장치, 그리고 족독식 주차 브레이크, 요거를 요렇게 형광펜으로 이쁘게 잘 해놨었네요. 아유, 그렇구나. 그렇다. 자, 그랜저 XG, 전체적으로 좋아요. 차량이 나쁘지 않은 차량이고요. 지금도 그랜저 XG 하면 나쁜 차량은 아니. 뭐지 얘? 잠깐만요. 얘 뭐지? 뭐 메모, 이게 뭐죠? 아, 무슨 냄새, 아, 냄새, 냄새 나는 장치구나. 여기는 뭐, 자, 여기 뭐 동전 같은 거는 뭐 특별히 보이지가 않네요. 차주분이 차를 워낙 깔끔하게 타셔가지고 추가적으로 뭐 동전이라 소인의 냄새라든지, 불우이웃을 도울 만한 그런 어떤 족적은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자, 크락션 한번 올려볼게요.
크락션 굉장히 강력하게 분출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워셔액 아주 강력한 사운드로 열심히 뽑아내는 걸 볼 수가 있답니다. 자, 이쯤에서 마무리할까요? 자, 옵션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ECM 룸미러 가운데 이렇게 검은색 점박이가 박혀있는 ECM 룸미러가 배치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선글라스 좀 착용할게요. 좋아요. 그랜저 XG 좋은 차량이고요. 이 당시만 해도 거의 부의 상징이었죠. 지금은 그랜저 IG가 나오면서 어떤 그 상징, 멈춰! 또 뭐야? <laughs> 잠깐만요. 멈춰. 지금은 이제 부의 상징이라기보다는 지금 약간 부의 상징이 있긴 하지만 지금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들긴 하는데 예전 XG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랜지는 거의 뭐 부의 상징이었죠. 자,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됐죠, 여러분? 뭐 특별한 거 없죠? 다 봤죠? 아, 광택만 나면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에요. 자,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쯤이 아니라 여러분, 그리고 이 차 이거 못 찍어요. 아, 그 쓸데없이 자꾸 카톡 좀 보내지 마세요. 이 차 못 찍어요. 몇 번을 말씀드리니까 이게 영구차 못 찍는다고요, 여러분. 못 찍어요. 저랑 연관이 없는 차량입니다. 못 찍어요. 제발 카톡에 뭐 찍어주세요. 부탁. 아우, 좀 보내지 마세요, 좀 제발 좀. <laughs> 자, 여러분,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02년 현대자동차 그랜저 XG 오토 검은색 차량이었고요. 이런 차량이 있으면 주행거리가 많지 않아도 개인거래가 잘 닿지 않는다면 중고차 상사에서 매입을 거부한다면 과감하게 저희 문을 똑똑똑 두드려 주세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문이 열려 있답니다. 여러분, 저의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날씨가 정말 춥네요. 저의 이름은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